안녕하세요. 무과금 유저분들의 희망 유튜브 홀릿입니다. 오늘은 바로 3.1운동을 기념하는 3.1절이죠. 3.1운동은 1919년 3월 1일에 우리 한민족이 독립선언서를 발표하여 한국의 독립의사를 세계 만방에 알린 역사적인 운동이었습니다. 3.1운동이 몇 년도에 일어났냐 하면 아이구 아이구 3.1운동 해서 1919년인 걸 쉽게 외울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2019년 3월 1일은 3.1운동 100주년이 되는 해이네요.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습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이 있도록 힘겹게 싸워주신 자랑스러운 독립운동가분들을 절대 잊지 맙시다. 앞말이 좀 길었는데요. 그렇다면 오늘은 3.1절을 기념하여 3대3 모드를 진행해보겠습니다. 평소에 잘 안하는 바운티를 해볼 건데요. 현재 나와있는 탁월한 선택이라는 맵에서는 페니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6레벨로 500점을 찍어놨던 페니를 레벨업부터 해주겠습니다. 레벨업이 됐고 그럼 페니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00점 이상 구간에서의 3대3 바운티 플레이 지금 함께 보시죠. 자, 경기 시작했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맵이 에임 연습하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이게 장애물이 많아서 그런지 벽 같은 게 이 사이사이로 쏴주는 연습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 모티스 쫓아내주고 죽을 뻔했죠. 이 나무들 사이사이로 쏘는 연습이 정말 잘 되는 맵이에요, 여기가. 그리고 참 모티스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 맵이. 아무래도 엄폐할 곳이 많다 보니까 모티스가 많이 나오죠. 대릴 들어왔죠. 이렇게 타워 뒤쪽으로 숨어주면서 대신 몸빵 시켜줄게요. 잡았죠? 모티스 여기 있는 거 도망가죠. 모티스를 잡기가 요즘엔 참 어려운 것 같은데 사람들이 무빙이 너무 좋아져서 모티스의 무빙 예상 경로를 쏴야 될 것 같아요. 대릴 또 들어왔죠. 대릴 들어오는 순간 이렇게 타워 깔아주면서 몸빵 시켰죠. 방금 저희 다이너님이 상대편 다이너 잘 다행히도 밀어주셨죠? 아니었으면 제가 죽었을 수도 있어요. 일단 천천히 운영해주면서 저희가 지금 점수 앞서고 있죠. 아이고, 타워 바로 깔아주고. 아이고, 이거 제가 살짝 무리했죠. 다이너 잡으려고 욕심내다가 너무 깊게 들어갔죠. 이런 실수 하시면 안 됩니다.
개소리.
일단 다이너 끊었고 상대편 대릴 궁 찼죠. 저렇게 궁을 아끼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좀만 버티면 되죠. 이제 궁 깔아주고 대릴 컷했고 이렇게 되면은 저희가 이겼죠. 이렇게 승리를 합니다. 상대편 분들 다 만렙이었죠. 스타파워까지 다 있었죠. 자, 다음 경기 시작해보겠습니다. 상대팀에 지금 콰즈님 계시죠? 예전에 저랑 또 같이 게임을 했던 분인데 엄청 잘하세요, 콰즈님. 모티스 하셨는데 지금 까다롭죠, 저희가? 아무래도 다이너 팬이다 보니까 모티스를 잡기가 좀 까다로워요. 아이고, 죽을 뻔했죠. 반대쪽으로 무빙 쳐주면서 살았죠. 끊어야 되는데 이거. 잡았죠? 살짝 피해주고. 이게 브롤 하시는 유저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게, 브롤스타즈 같은 경우는 궁극기가 되게 금방금방 차는 게임인 편이거든요. 그래서 궁극기를 아끼지 않고 바로바로 써주는 게 중요합니다. 콰즈님 또 들어오시는데, 아이고 죽었죠. 이게 킬각을 되게 잘 보세요, 콰즈님이. 들어오실 때를 알고 잘 들어오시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점수 역전당했죠. 일단 라인이 좀 앞으로 밀렸는데 타워를 좀 앞에 깔아줄게요. 모티스를 상대하기 진짜 까다로워요. 또 만렙이셔가지고 피도 많죠. 왼쪽에 저희 다이너님 물렸는데 이거 어쩔 수 없죠. 콰즈님이 뭐 거의 전장을 휩쓸고 있죠. 이거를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역전하긴 살짝 힘들 것 같아요. 저분들도 못하는 분들이 아니라서. 제시 잘랐죠. 근데 이거를 제가 살 수가 없죠. 모티스는 또 포탑을 깔아도 몸빵이 안 되죠. 다 긁어버리기 때문에. 점수 차이가 좀 벌어져가지고 이번 판은 패배를 하겠네요. 이렇게 경기가 끝났습니다. 상대편 분들 점수 되게 높으시죠?
상대편 팀에 모티스 또 있죠. 페니도 있고. 페니랑 모티스가 이 맵에서 좀 좋아요. 파이퍼도 괜찮고. 일단 이 모티스를 두 명이니까 저희가 살짝 반 빠져줄게요. 이게 라인을 잘 잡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 맵은. 일단 모티스를 같이 때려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때렸죠? 오른쪽에 페니가 지금 대리를 치고 있는데 한 대 쳐줬죠. 타워를 먼저 깔아놓으면은 저희가 좀 유리하겠죠? 아무래도 이 맵이 타워가 좀 까다로워요. 그 페니 포탑이 쏠 때마다 피할 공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딜을 넣기가 좋아요, 페니 포탑이. 모티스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잡았죠? 저 모티스가 어차피 또 대시 공격으로 도망갈 거기 때문에 최대 사거리로 예측샷을 날려주는 센스 좋았죠. 일단은 분위기 좋습니다. 저희가 무리하지만 않으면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간이 아직 1분가량 남았기 때문에 오른쪽에 지금 오른쪽 상단에 상대 페니가 포탑을 깔았죠. 그래서 이제 왼쪽에서 주로 싸움을 유도해주면 좋겠죠. 모티스 잡을 수 있나? 아, 못 잡았죠. 아, 이거 죽겠는데? 아, 죽었죠. 이게 이렇게 킬딸 욕심내다가 너무 깊게 들어갔죠. 역전당했네. 타워를 여기 깔아주고 일단 저희가 일단 한 번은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좀씩 긁어주고 지금 저희 대릴님이 공 차는 거 기다리고 있는 것 같거든요. 한 번 딱 기회가 있어요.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저 됐죠? 들어갑니다. 상대편 지금 코너에 몰렸죠? 이거 파이퍼 딱 저는 끊어주고. 아, 좋죠. 지금 다 잡았죠? 와, 이거 역전했죠. 이거 질 뻔했는데 마지막에 다 같이 들어가는 타이밍이 되게 좋았죠. 팀워크가 좋았습니다, 저희가. 모티스랑 페니가 거의 나오는 게 고정이죠. 좀 질리긴 하지만 이 맵에서 좋으니까 어쩔 수가 없죠. 일단 다이너 폭탄 맞지 않게 거리 유지 잘 해주면서 견제해줄게요. 한 대 긁어주고 나무 사이로 아슬아슬 투사체를 넣는 컨트롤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돼요. 지금 막혔죠?
지금 저희 모티스님이 살짝 무리해서 들어갔는데 데릴님 커버가 되게 좋았죠 방금. 저희 배바나님이 상대편 뒷라인 흔들어주러 들어가셨는데 쫓겨 나오시는 거를 저희 데릴님이 궁으로 굉장히 좋은 커버를 해주셨죠. 저는 그 와중에 다이너마이크를 끊어줬죠. 배바나님이랑 저는 평소에 호흡을 많이 맞춰보긴 했는데 우리 팀 데릴님이랑은 오늘 게임을 처음 해봤거든요. 근데 지금 호흡이 굉장히 좋죠. 지금도 모티스한테 궁으로 돌진해주는 거 좋았습니다. 오늘 모티스 쫓아냈고 방금 죽을 뻔했죠. 방금 모티스 공격 3번 다 맞았으면 죽었는데 한 발을 운 좋게 피했죠. 일단 저희 배바나님이 상대편 다이너랑 페니 정신 못 차리게 해주고 계시죠. 근데 맞춰줬고 뒤에 페니까지 맞았죠. 일단 시간이 이제 30초 정도 남았는데 6대1이죠 지금. 서로 실력들이 비슷비슷한가 봐요. 아슬아슬하죠. 점수 차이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방금 좋았습니다. 저희 대리님 되게 잘하시네요. 궁으로 들어가서 모티스 바로 끊어주셨죠. 시간 얼마 안 남았고 이거 뭐 버틸 수 있죠. 이렇게 10대1로 승리를 했네요. 상대팀 또 전부 다 스타파워 있죠. 자, 오늘 이렇게 3대3 바운티 모드 플레이 해보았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바운티 자체의 특성상 에임이나 무빙 연습하기가 좋은 것 같아요. 적을 잘 맞추고 싶은 분이나 잘 피하고 싶으신 분들은 바운티에서 연습 많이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3.1절을 기념하여 이렇게 영상 준비해봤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오늘처럼 뜻깊은 날 마음속에 새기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기프트카드 15,000원권 준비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영상 보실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의 좋아요가 500개를 넘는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신 분들에 한해서 추첨을 통해 한 분께 기프트카드 15,000원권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신 후에 댓글에 자신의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